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낙동강 최상류 단풍계곡이 부부에게 마지못해 내어준 멋진 드라이브길을 달리다가 만난 천하절경 무료 캠핑장의 편의시설과 캠핑 스타일을 담은 영상과 함께 영양 선바위 관광지 청송 주산지의 멋진 단풍 풍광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숑! 부릉붕붕 뚱땡이와 함께하는 단풍 따라잡기 캠핑 차박여행. 이번 여정은 봉화에서 남쪽으로 영양을 지나 청송까지 둘러보는 부부가 처음 가보는 길입니다. 오예, 정말 기대 이상입니다. 소천면에서 현동천을 따라 달리는 드라이브길이 가을가을합니다. 부부가 가끔 봉화에서 불영계곡을 넘어 울진으로 가는 삼십육 번 국도를 타고 소천면을 지나가다가 오른쪽으로 까마득한 계곡을 내려다보며 언제 한번 가보자며 벼르고 있었는데 오늘이 그날입니다. 저는 낙동강 최상류 소천면 단풍이 마지못해 내어준 계곡길을 달리는 내내 와, 와 감탄을 연발하다가 그만 울컥울컥 정신을 차려보니 뚱땡이가 어두운 터널을 지납니다. 컥! 터널을 빠져나온 뚱땡이가 이번에는 빨간 단풍 숲속으로 미끄러집니다. 저는 또다시 와, 와 감탄을 이어가고 멋진 단풍숲길 삼십일 번 도로를 따라 영양에 들어섭니다. 와, 스쳐 지나가는 풍광이 예사롭지 않아요. 그때 제 눈앞에 나타난 기암절벽, 앗, 스톱 스톱! 남편에게 소리를 지르고 말았어요. 뚱땡이가 영양 선바위 관광단지 안으로 들어가 공원을 둘러봅니다. 대박! 이 동네는 온 천지가 볼거리입니다. 공원은 온통 알록달록한 단풍으로 물들어 있고 잘 단장된 조경 솜씨도 일품입니다. 관광단지 안에는 전시장, 무료주차장, 화장실, 산책로, 놀이터 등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네요.
바스락바스락 강변 쪽으로 다가가니 여기 view가 또 대박입니다. 강 건너 반변천과 동천이 만나는 지점에 기암절벽과 뾰족한 선바위가 기이합니다. 촬영 감독의 단풍 따라잡기 라라 컨셉에 따라 싸사삭 워킹을 한번 하고 붕붕 다시 출발! 달려라 달려! 뚱땡이가 오늘의 목적지에 다가갑니다. 청송 주왕산을 코앞에 두고 경북 내륙의 산맥을 굽이치던 용전천이 만들어 놓은 천혜의 노지 쉼터. 뚱땡이가 내비에 입력해둔 청운교 노지 캠핑장에 도착합니다. 경북 청송군 청송읍 청운교. 청운교를 지나 바로 우회전. 하상 둔치로 내려가니 파쇄석이 깔린 강변 노지가 나타납니다. 대박! 이런 캠핑 천국도 있기는 있군요. 온라인 후기가 사실이네요. 노지에 들어서자 가을이 담뿍 든 캠핑장과 강 건너 절벽view가 한 폭의 그림이네요. 뚱땡이랑 노지 끝까지 쭉 둘러보고 예쁜 단풍 아래 주차를 하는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진한 감동이 밀려옵니다. 언덕 위에 개수대와 화장실, 분리수거함이 보여 화장실부터 확인하러 다가갔는데 깨끗하고 좋아요. 이토록 멋진 풍광 아래 소중한 시설을 캠핑인들의 배려해 주시다니 멋진 지자체가 청송에도 있어요. 평일인데도 다양한 캠핑 스타일을 볼 수 있네요. 텐트, 도킹 차박, 캐러반, 캠핑카를 위한 최고의 무료 캠핑장입니다. 자그락자그락 자갈밭을 지나 강가로 가는데 거대한 바위절벽을 가까이에서 보니 경이롭네요. 소문에는 여기 강에 쏘가리도 산다는데 남편이 강 건너 절벽 아래에 살고 있을 거라고 장담을 합니다.
강변에서 바라본 캠핑장이 이국적이네요. 주말에는 뷰가 좋은 강변 쪽이 경쟁이 치열하다는 후기도 있어요. 헐, 오늘은 뚱땡이가 가을을 즐기고 있네요. 여기 데려다 놓으니 뚱땡이도 그럴싸 포스가 있네요. 와우, 멋지십니다. 잠시 둘러보고 오는 사이 젊은 연인이 텐트를 피칭하고 있어요. 부부는 일단 오늘의 차박지로 찜해두고 오늘 남아있는 일정대로 단풍을 따라갑니다. 붕붕 뚱땡이가 영화 촬영지로 유명해졌다고 하는 주산지로 들어갑니다. 경북 청송군 주왕산면 주산지리 칠십삼. 헐, 평일인데도 메인 주차장에는 주차할 곳이 없어요. 뚱땡이를 한적한 곳에 주차하고 주산지로 가는 길 온통 사과 천지네요.
연못에 판자 위에 절이 있어.
음, 음,
어? 그게 이제 그 주산지 위에 만들어 놓은 절이거든.
음. 저 위에 절이 있어?
아니, 없어.
없어?
없는데 거기에다 지어서 촬영을 했지.
어. 음,
그래서 유명해진 거야.
음.
주산지 왕버들길 이정표가 보이고 잘 다듬어진 길을 따라 올라가는 길은 완전 만추입니다. 멋진 바위절벽 아래 계곡을 따라 터덜터덜 오르다 보니 주산지 앞에 안내판이 보이는데요. 어찌 보면 농업용수를 모아두기 위한 평범한 인공 저수지인데 어느 누군가가 멋지게 의미 부여를 해서 스토리를 만들었네요. 호수 주변에서 사람들은 무언가를 찾아 담아가려는 듯 열심히 폰 셔터를 찰카닥거리고 저도 감독님의 영화를 상상하면서 호수를 바라보며 잠시 상념에 빠져봅니다. 어? 남편이 어디 가셨나 했더니 고사목과 생쇼를 하셨네요. 어쩌면 우리 남편은 전생에 영상 작가였는지도 몰라요. 저를 위해서 손에 쥔 작은 액션캠 하나로 멋진 영상을 연출해내고 있어요. 요즘에는 아들에게 선물 받은 필살기 드론도 연습 중이라네요.
부부는 오늘 하루 노숙을 위해 멋진 노지 캠핑장을 찾아갑니다. 여기까지 영양 선바위 청송 주산지 청운교 노지 캠핑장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